NKMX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NKMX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NKMX도 다들 많은 물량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답답한 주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마음도 굉장히 답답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기회비용 아깝지 않게 수익 크게 챙길 수가 있다는 점, 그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고요. 오늘 제가 영상 중간 중간에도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쯤 꼭 여러분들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NK맥스 아, 같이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우리가 바이오를 항상 봐야 되는 키포인트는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다면은 효과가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치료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이 무조건 필수적으로 필요해요 이 부분들이 고루 갖추고 있다고 하게 되면은 체계적인 부분들이 꽤 걸릴지 몰라도 여긴 주가는 상승세가 강하게 들어와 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NK 맥스라는 거예요 NK 맥스 같은 경우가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NK 치료제 같은 경우가 이미 엄청난 효과를 또 보고 있는 상황이죠 SNK01 같은 경우가 지금 7회를 투여를 하자마자 뇌졸중 증상이 지금 개선이 될수 있는 약물로까지도 지금 입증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만큼 어떠한 부자, 어떠한 분야에서든, 그리고 어떠한 분야에서든 다양한 질병 부분들, 질환 부분들이 있어서 충분히 효과를 입증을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지면서 임상을 동시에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개의 치료제만 연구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두 개, 세개 이상의 파이프라인을 갖추고 있는 치료제를 모두 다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시기적인 부분들이 꽤 걸릴지 몰라도 결국에는 이 임상들이 연이어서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거죠. 자, 그러면 보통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 임상을 뭐 종료를 한다든지 임상이 중단이 된다든지 임상이 성공을 한다든지 그에 따른 주가의 급등락이 굉장히 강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임상을 성공을 해야 매출, 벌어들이는 수익이 천차만별 차이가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거든요 거기에 또 판권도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 임상 성공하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중에서 NKMX 같은 경우가 임상을 성공을 할수 있는 요소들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은 제가 그냥 단순히 NKMX를 보고 긍정적으로 얘기해 드리는 게 아닙니다. NKMX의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요. 오늘 오전에 바로 나온 신 투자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 뭐 증권사에서 이번에 발행이 된 투자 보고서 파일이고 이미 깔끔하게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만큼 그만큼 신뢰성이 굉장히 높은 투자 보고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일단 간단하게 NKmax에 대한 기업 개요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NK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임상 부분들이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뇌졸증부분들에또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뇌졸증 완화 단계 부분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 같은 경우는 30년까지 NKmax가 벌어들이는 실적 예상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가 즉 매도 리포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NKMX 주주라면은 이총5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우리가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요, 제 개인 연락처로 투자 간단하게 1만 여러분들 적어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해서 해당 파일을 답장 보내드릴 테니까. 그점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제가 이야기해드렸다시피, NKX 같은 경우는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엔 주가가 위로 턴 어라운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보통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가 고금리가 지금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성장 잠재력을 가진 바이오시밀러 기업들 같은 경우는 주가 상승세가 오히려 굉장히 강하게 들어올 수 밖에 없습니다. 자, 타투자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놓고 보셔도 주가가 이때 당시에 상승이 간단하게 들어왔었어요. 크게는 아니고, 단기적으로 들어오는 구간들 보시면 대금들이 의미적으로 계속 들어옵니다. 의미 있게. 여기는 오히려 앞전보다 없었던 대금들이 터지면서 들어왔어요. 결국 여기가 저가라는 거죠. 저가에서 누군가가 엄청난 물량을 500억 이상 집어 넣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주가가 단기간 하락이 나오던 이런 구간들에서 대금이 빠져나갔냐는 거예요. 전혀 빠져나간 흔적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 앞쪽부터 들어온 이 매진 물량들 자체가요, 전혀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지금의 주가는 박스권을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세력들이나 여러분들이랑 평단 차이가 얼마 안 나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연두색 불기능도 이때 들어온다는 것은 결국 100% 세력이 여전히 NK 맥스 물량에 담겨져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고수익을 볼수 있다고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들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시세 나오기 전에 어떻게 이렇게 안전한 자리에서 포착을 할수 있냐. 이게 여러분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겁니다. 필수적으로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아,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12월입니다. 12월 들어서는 그간 시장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마지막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좀 수익을 볼수 있는 투자 전략을 충분히 잡아가야겠죠. 제가 거기에 있어서 꼭 필요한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옆에는 저희 텔레그램 방이고요. 제가 해당 방에 총 다섯 가지의 교육 자료, 네 개와 검색기 하나까지 올려드렸습니다. 그 아래 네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교육자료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신다면 충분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해당 당일 급등 검색기는 제가 지금 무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다운받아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코오롱 글로벌과 시노펙스 대상 홀딩스 우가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세 종목 모두 20% 이상 견조한 상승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세 종목들은 모두 여러분들 20% 넘어서 포착이 되는 게 아니라 전부 다장 초반 5%권에서 전부 포착이 됩니다. 5%권에 포착이 되기 때문에 뜨는 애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하셔도요. 제가 이미 검증까지 다 마무리를 해 놔서 최하 모델도 90% 이상의 승률이 나옵니다. 그럼 열 종목이 떠서 열 종목 전부 다 매수하면은 아 종목은 여러분들 수익을 챙긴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그만큼 정말로 엄청 좋은 검색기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해당 검색기 뭐 내가 처음 사용해본다고 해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제가 수식값까지 전부 다 세팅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냥 HTS든 MTS든 적용해서 바로 사용만 하시면 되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 절대로 어디 가서 유포를 진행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제가 주력으로 쓰는 검색기를 그냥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는 거다 보니까 다른 곳에 절대 유포를 진행하면 안 된다는 점. 이 점만 꼭 여러분들 참고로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3부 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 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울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울려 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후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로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 세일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 시스를 285%까지 잡아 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세로포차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페레포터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좋습니다. 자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된 상황이고요. 해당 스레포착 신호를 010-8000-4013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이 이제 아시겠죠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1월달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해드린 이런 종목들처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마찬가지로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해드릴 예정이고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건딱두 가지입니다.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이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끝으로 NKMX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아나가야 되는지. 이 부분 관련해서도 중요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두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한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축 끝물이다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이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순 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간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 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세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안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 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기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기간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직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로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직과 신규 동호회 매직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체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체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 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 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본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